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기독교 작가인 김성일 씨가 쓴 작품 중에 제국과 천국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성찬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 조금이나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로마 시대 초기에 네로 황제를 시발로 해서 열 명의 황제들로부터 기독교가 대박해를 받았습니다. 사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들의 제자들도 발각되는 대로 순교를 당했고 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순교를 당해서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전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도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준 것이 바로 성찬이었습니다. 생존해 있는 목사님이 성별한 떡과 포도주를 주면 검은 보자기에 싸서 들고 신실한 성도들이 바삐 움직입니다. 어두운 밤에 으슥한 호숫가에 몇 명의 성도들이 목소리를 죽여가며 이것은 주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피입니다를 고백하며 성찬을 받았습니다. 깊은 지하 묘소인 카타콤에서 음습한 벽에 몸을 기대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의 성찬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성찬의 떡과 잔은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사람이 살과 피를 먹는 식인종 무리라고 때로는 비난과 오해를 받기도 했지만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절대로 성찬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여 먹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월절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먹은 것이 아니라 유월절 하루 전날 고난을 받기 전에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해서 제자들로 하여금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구약의 유월절 음식은 양고기와 쓴 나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유월절 식사는 일반적인 유대 식사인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유월절 식사를 대신하신 것입니다. 자, 이 성찬은 구약의 유월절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종생활에서 해방되어서 감격의 출애굽 전날 밤에 하나님의 심판의 사자가 애굽의 모든 초태생을 다 멸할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을 건너 넘어간 그러한 그 일에서 비롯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넘어가는 절기다. 죽음이 임하지 아니하고 죽음이 넘어간 그러한 절기를 유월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약의 유월절은 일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였지만은 장차 메시아에 의하여 이루어질 완전하고도 영원한 구속을 예표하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장차 세상 죄를 지고 갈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유월절에 양 두 마리를 취해서 한 마리는 죽여 제물로 삼아서 제사를 드리고 한 마리는 산채로 그 머리에다 안수하여 광야로 내보내게 됩니다. 그 양은 계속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전가받은 상태에서 광야로 보내어지고 광야에서 죽게 되어지는 아사셀 양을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온 인류의 죄짐을 지고 희생 제사를 제물로, 희생 제물로 죽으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면은 더 이상 이제는 유월절 절기의 준수나 유월절 만찬이 계속되어질 이유가 없어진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구약시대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며 이제 십자가에서 온전한 희생 제물로 죽어 주심으로써 인류에 대한 구속 사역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 형을 받으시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 유월절 식사를 행하시면서 그 의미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그의 몸이 십자가에서 달려서 찢기어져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 되심에 대한 상징적인 그러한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주어서 어떤 육신의 양식으로 삼아 그들을 배불리, 배불리려고, 배불, 배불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떡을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떡을 떼어서 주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실 육체의 죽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잔을 들어 감사기도 하시며 제자들에게 또 주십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제물로 드려진 소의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말합니다. 팔 절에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그 백성들에게 피 뿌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소의 피, 그 소, 소의 피가 백성들에게 뿌려짐으로 인해서 그들의 죄가 사해지는, 대속되어지는 그러한 그 죽음을 의미하고 있는데, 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언약이 이 피 뿌림과 함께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죄인을 향하신 희생제물이 되셨고, 누구든지 그 피가 자기의 죄를 대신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에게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그것을 나의 죄를 대속한 그러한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고백되어진 그 믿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은 우리를 살린 그러한 사건이며, 그 사건을 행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성찬을 행하시면서 그 성찬의 떡과 포도주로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상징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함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백성 되어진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성찬이 계속해서 유효한가? 이 성찬을 시행해야 되는가? 우리는 구원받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이 은혜에 감사하며 구원에 감격하여 신앙생활을 행해야 되는데, 우리 너무나도 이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망각한 채 이 세상 속에서 생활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 성찬을 행함으로 인해서 주의 죽으심을, 다시 말하면 나를 위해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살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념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념하기 위해서 이 성찬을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념하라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성찬을 행하면서 이것이 그런 것이다라고 우리가 그냥 지나치는 어떠한 요식 행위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성찬이 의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나를 위하신 우리 죽음의 주님의 죽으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이 주님의 죽으심을 늘 기억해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더 뜨거운 열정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찬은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은 자리를 마련하고 제자들과 함께 앉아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니까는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과 이 유월절 성찬을 나누기를 마음에 소원하고 간절히 바라셨어요. 얼마나 바라셨으면은 원하고 원하였노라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찬을 나누고 싶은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면은 너희와 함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너희와 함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를 모두 포함한 너희 모두와 함께라고 하는 의미의 말씀이에요. 그 너희와 함께라고 하는 너희 속에 누가 들어있는가 하면은 베드로와 가룟 유다도 들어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제 이 성찬이 마쳐지고 그 다음 몇 시간 지나고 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강력하게 부인하는 그러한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한 여종에 당신도 나사렛 당이라 라고 하는 그러한 소리에 나는 예수를 모른다라고, 심지어는 예수를 모른다라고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를 성찬에 참여시키기를 원하셨어요. 더 나아가서 이제 몇 시간 뒤면은 은 삼십에 자기를 팔아버릴 그 가룟 유다, 그 가룟 유다가 그 자리에 함께 앉아서 성찬을 나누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자기를 버리고 배반할 그러한 그 제자들을 다 배제하고 자기를 따르는, 정말 자기를 향해서 즐거움을 나누는 그러한 그 제자들과 함께만 성찬에 참여시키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모든 제자들이 서로 하나가 되어서 사랑하라고 하는 깊은 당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깨달으시고 거룩한 성찬을 받으신 뒤에 나아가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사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는 사랑도 할 수 없고 그들과 함께 일할 수도 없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선을 긋고 편을 가르고 선 밖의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들과 하나 되지 않는 것을 당연시 여기거나 어쩔 수 없다고 자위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은 사회나 교회 안에나 동일하게 나타나는 모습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사람만 나와 가까운 사람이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사랑을 나누어야 될 사람임을 인식하며 우리라고 하는 그러한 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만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눌, 나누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그들을 사랑해야 될 대상으로 품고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귀한 모습을 이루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하고 한국 사람이 아프리카에 탐험을 갔습니다. 근데 그들이 식인종에게 붙잡혔어요. 추장은 자신의 영토를 침범했다고 노발대발하면서 전에는 잡아먹었지만은 지금은 곤장 백 대를 치고 놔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비를 베풀어서 한 가지씩 소원을 들어주겠다라고 또 덧붙여 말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이 소원을 말합니다. 내가 맞기 전에 내 엉덩이에다가 방석 다섯 개를 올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소원을 말했어요. 그래서 방석 다섯 개를 미국 사람이 엉덩이에 대고서 거기다 곤장 백 대를 칩니다. 그런데 방석이 다 터져가지고 결국 기절하고 말았어요.
이번에는 일본 사람이 이제 곤장을 맞게 되었습니다. 일본 사람이 소원하기를 저는 침대 매트리스를 엉덩이에 놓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은 곤장 백 대를 맞았는데도 워낙 매트리스가 두터워서 엉덩이에 상처가 하나도 없고 곤장 백 대를 잘 치렀어요. 이번에 이제 한국 사람 순서가 됐어요. 한국 사람도 중요한 게 뭐라고 한 가지 소원을 말했어요. 내 소원은 내가 이제 곤장을 맞아야 되는데 내 엉덩이에다가 저 일본 사람을 좀 얹어주세요 라고 말을 했어요. 우리는 일본 사람과 원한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하고는 손을 잡을 수 있어도 일본 사람하고는 손을 잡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축구 경기를 해도 일본은 꼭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일본이 이기면은 아주 흥분합니다. 일본한테 지면은 온 국민이 열받아요. 우리에겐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찬을 행하시면서 너희와 함께, 즉 베드로나 가룟 유다도 함께 이 유월절 잔치를 먹기를 바라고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찬을 대합니다. 성찬을 받고 나아가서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하나 되어서 주님의 제자로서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힘쓰는 믿음의 성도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